보겠습니다. 지수가 오늘 2130 여기까지 좀 밀렸는데 여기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. 주식을 파는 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좀 노려야 될 자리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SK 하이닉스가 시초가가 개파라고 시작해가지고 뭐 어떻게 하셨나 모르겠네. 일단은 요거는 그냥 넘어가는 걸로 할게요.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내일 매수 유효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마 이게 바로 이렇게 가기는 힘들고 어느 정도 가다가 눌렀다가 뭐 쌍바닥 만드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수 따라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얘는 개파락 이만큼 나왔으면 참 좋았을 건데 시장도 급락인데 얘는 어떻게 보합권에 시작했나 모르겠네. 여튼간에 지금은 매수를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77,000원은 종가를 이탈하면은 절반 정도 막 이렇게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좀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저는 시장에 이제 반등이 들어올 거라고 보고 분할 매집 이렇게 보겠습니다. 자, 내일은 시초가 매수도 그냥 시초가 이하에서 그냥 시초가에 뭐 반 잡고 시가 이하에서 8만원 근처에 또 반 잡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, 기존을 갖고 있다면 보유하고 가셔야 되는 게 맞아요. 지수가 굉장히 큰 바닥을 찍었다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부분이고, 어제 제가 녹화하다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, 지수가 여기 이 라인까지 여기도 좀 빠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어쨌든 간에 저는 여기로 급소로 보고 있었던 부분이거든요. 한번 반등 나오는지 또 며칠 있어 보면 좀 알겠죠, 그죠? 자, 그래서 여기서 지수가 반등 들어온다면 셀트리온헬스케어는 당연히 양봉 치고 올라가겠죠, 그죠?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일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초가부터 그냥 노리셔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러니까 83,000원은 매수가로 이렇게 기준 잡고 오시라 했는데, 그래서 83,000 밑에니까 추가 매수도 가능하지 않나 싶고, 만약에 지수가 더 빠지면요, 이거는 매도가 아니라 매수 기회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일도 미쳐가지고 장이 좀 빠진다면 얘가 8만원 한번 깨겠죠, 그죠? 그러면 이거는 매도가 아니라 매수예요, 매수. 이해되셨죠, 그죠? 기존에 가지고 있다면 보유가 맞는 거고, 손절가만 77,000원 이렇게 받고 잡고 보는 걸로 좀 하겠습니다. V자형으로는 못 갑니다. 가다가 어느 정도 올라가면 두들겨 맞으니까 아마 첫 번째 저항은 85,000원이 되겠죠? 여기가 무너졌으니까 이게 여기서 뭐 조절 한번 하시고 다시 뭐 쌍바닥 다지거나 뭐 시장 보면서 하셔도 되고, 조금 여유 되시면 9만원 근처까지 보셔도 되고, 장기적으로는 뭐 그냥 미국 시장 진출이라는 큰 호재가 있으니까 내년까지 뭐 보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죠, 그죠? 자, 그 정도만 설명하고, 내일도 셀트리온헬스케어 시초가 이하 8만원 뭐 이 정도 전후에서 시초가 이하에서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. 지수가 좀 헷갈리죠? 코스닥은 제 기준으로 해서 황금라인 마디가를 정확하게 찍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기준 해가지고는 일봉상으로는 안 보여, 그죠? 아무것도 안 보여. 근데 이제 주봉상으로 보면 여기 하나 뭐 하나 걸려 있죠, 그죠? 뭐 하나 걸려 있어요, 그죠? 그래서 여기가 지지력이 분명히 좀 나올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아마 여기서 반등이 좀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다고 해요. 조금만 더 빠진다 그래도 이거는 뭐 이게 손절 논할 자리는 아니에요. 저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거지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, 새로운 종목 제가 댓글로 내일 남겨드릴게요. 셀트리온 헬스케어 보던 거 그냥 보시고 미증시 보면서 내일 아침에 댓글로 한 종목 추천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남북경협주든 바이오주든 뭐든 간에 다 작살나 있는 부분이고, 힘든 구간이에요. 그러니까 힘들 좀 내시고, 추세는 이미 완전히 꺾여가지고, 예, 올라가면 또 두들겨 맞고 그럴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견디는 게 맞는 거고요. 적당히 이렇게 올라오다가 추세 상단부에 걸리면은 현금화를 하는 게 맞습니다. 그죠? 요 장대 음봉의 시가 자리는 한 번에 돌파하기 굉장히 힘듭니다. 예, 그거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돼요. 어쨌든 지금은 저가 매수할 자리가 분명히 맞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